좀 보겠습니다. 금일 관심 종목이었던 코웰 패션은 매수가 되지 않았습니다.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이게 굉장히 괜찮은 종목인데 이상하게 잡히지가 않네요. 이게 코웰 패션이. 몇 번 추천을 좀 잡아드렸던 부분인데 아직 매수는 한 번도 기회를 주지 않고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, 홈캐스트는 어, 말씀드렸던 매수가가 어, 정확하게 오전자 여기 열한 시 전후 열한 시 한 오 분 정도 왔었죠. 그리고 단기 파동이 좀 나왔습니다. 수익 나신 분 좀 축하드리고, 음, 내일 관심 종목을 보기 전에 이제 기법 전수반 오늘 매도했던 종목이 셀트리온, 넷마블게임즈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자, 넷마블게임즈는 자, 여기, 어, 십사만 사천오백 원 어제 매수가 잡아드리고 오늘 갭상승 나올 때 여기서 바로 매도를 하고 나왔던 부분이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셀트리온. 음, 일 차로 매수한 다음에 이제 지수가 흔들리면서 이제, 음, 엊그제, 어제 그제 여기서 흔들렸죠. 여기서, 음, 신규 및 추가 매수 좀 들어가시라고 했던 부분입니다. 그리고 오늘 매도가가 십칠, 십일만 칠천백 원 여기서 거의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했죠. 그죠? 그리고 수익 실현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집중 매매 기법으로 두 종목이 오늘은 수익 매도가 됐습니다. 굉장히 빠르게 매도가 됐죠. 그죠? 그리고 또 신규 종목으로 또 매수가 된 상태고. 자, 내일 관심 종목은, 음, 우리기술투자, 어, 좀 먼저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중앙오션 이렇게 두 종목 볼게요. 중앙오션은 이천삼백 원, 이천이백 원, 손절가는 이천백 원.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는 팔백칠십 원, 팔백삼십 원, 손절 팔백, 팔백 원. 아니, 깨진 손절 이렇게 해서 잡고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둘 다 오전자 열한 시 이전에만 한번 노려보시고 상황 봐가지고 뭐 오후장에 노릴 수 있으면 댓글로 또 남겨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기법대로, 음, 요번 달도 수익이 잘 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지난달도 마찬가지고 무료 추천주가, 어, 지난달 이번 달 뭐 안 잡힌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 잡혀, 잡히기만 하면 다 수익 줬어요. 그죠? 어? 잡히면 다 수익 줬어요. 나중에 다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좋은 종목도 많이 잡아야 되는데, 음, 매수가 안 돼서 뭐 수익 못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매수가 잡힌 것들은 대부분 다 수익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칠월달도 그렇고 팔월달도 그렇고 장은 좋지 않았는데 오히려 수익은 더 잘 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전수반 회원님도 마찬가지죠. 그죠? 자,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, 음, 기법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하루라도 진짜 빨리 하세요. 저는 빨리, 빨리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좋은 장 오기 전에 지금 빨리 지금이라도, 어, 배워두셔야 앞으로, 음, 좋은 장 만날 때 또, 어, 더 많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, 어, 장은 굉장히 한 달 동안 꾸리꾸리 했는데 뭐 수익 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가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